천백칠십팔 년 영국 캔터베리의 수도사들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어두운 밤하늘, 갑자기 달의 윗부분이 거대한 횃불처럼 타오르더니 이내 두 개로 갈라지고 불꽃을 내뿜기 시작한 겁니다. 이 소식은 곧바로 로마 교황청에 전해졌죠. 교황 알렉산데르 삼 세는 이를 두고 악마가 보낸 재앙의 신호라 선언했습니다. 순식간에 유럽 전역은 공포에 휩싸였고 사람들은 밤마다 하늘을 보며 기도했습니다. 그로부터 팔백 년이 흐른 지금 과학자들은 그날의 현상이 달과 충돌한 거대한 운석 때문이었을 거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달 표면에는 당시 충돌로 생긴 것으로 추정되는 조르다노 브루노 크레이터가 선명하게 남아있죠. 하늘에서 떨어진 별, 과연 악마의 경고였을까요? 아니면 그저 우연한 우주쇼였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